안녕하세요. 디자인끌림 백 대표입니다. 이번 현장은 중계동에 있는 2bay 구조 28평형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저희가 디자인 끌림이 가장 많이 하는 타입이기도 하고요. 가장 잘하는 타입이기도 하고요. 외부 업체, 타업체는 이제 2bay 구조가 많이 어렵다고들 하시긴 하는데, 노원구 같은 경우는 워낙에 2bay 구조가 많은 타입이라 나름대로 이제 2bay 구조에 대한 데이터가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적절히 잘 활용해서 디자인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인테리어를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현관이고, 또 현관 같은 경우가 또 자주 제일 많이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저희 이제 디자인 끌림 같은 경우는 현관 입구 쪽 이 부분들을 보통 이제 도배 마감하는 부분들을 목공으로 마감을 하고 시트 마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되면 이제 오염이라든지 이렇게 생겼을 때 이제 그 오염 처리라든지 오염이 덜 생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이 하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도 물론 똑같은 타입으로 가고요. 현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지정하시는 색상, 이제 우리 이제 디자이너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전체적인 컨셉에 맞춰서 현관 같은 경우도 지정되어 있는 시트지로 시트 마감을 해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타입 같은 경우가 보통 이제 왼쪽에 일자형 파티션을 두고 오른쪽에는 신발장을 두고 그렇게 이제 하는 타입들도 있고요. 신발이 많거나 뭐 혹시 아이들이 있거나 뭐 이럴 경우에는 신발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좌측에 우측에는 이제 메인형 신발장을 보통 두시고, 좌측 같은 경우에는 보조형 신발장을 만들어서 일단 공간 확보라든지 수납의 활용도가 높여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센서형 조명 같은 경우에는 현관에 들어왔을 때 위에 있는 상향등과 밑에 있는 하향등이 동시 켜짐으로써 시인성이라든지 이제 조도가 확보가 될 수 있고요. 우측으로 일단 보시면 파티션 같은 경우가 일자형이 아닌 이제 기역자형으로 제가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좀 돋보이는 부분들이 있지 않나 싶어서 저희 디자인 클럽에서 많이 하는 타입이고요. 이 동선이라든지 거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잘 보이고, 이 현관에 들어왔을 때는 현관이 거실이 잘 보이고, 거실에서는 현관에서 누가 들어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타입으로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가장 인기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제가 방금에도 이제 문을 열긴 했는데요. 요즘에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중문입니다. 예, 이런 타입은 보통 예전에는 이쪽에서 파티션, 이쪽에서 선을 끊고 우측서부터 좌측까지 끝까지 해서 이제 삼연동 중문들을 많이들 하셨었는데요. 삼연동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인이 너무 많이들 쓰기도 했고, 슬림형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래도 디자인이 너무 뻔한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슬림 삼연동보다는 스윙 도어를 많이 쓰고 있고, 스윙 도어를 또 많이 쓰는 이유가 예전에는 이제 문의 방향이 밀거나 당기거나 한 방향으로밖에 안 됐었거든요. 요즘 나오는 타입들은 이렇게 당길 수도 있고 또 반대로 이렇게 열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문을 열 수 있는 방향성에 대한 자유로움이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런 스윙 타입으로 많이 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 디자인들은 하부에가 막힌 타입들도 있고 상부도 막힌 타입이 있고 아예 다 오픈이 되어 있는 타입들도 있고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디자이너 분들하고 나중에 이제 샘플링 할 때 협의하실 때 우리가 이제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안내를 해드리면 거기서 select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거실을 한번 볼까요? 자, 이쪽, 이제 two bay 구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단은 현재 요 부분이 발코니였던 부분이었습니다. 발코니였던 부분인데 일단은 구청의 행정화를 받고 확장 진행을 했던 케이스고요. 이제 우측 같은 경우는 지금 보통 이제 이쪽에 우수 배관들이 있죠. 우수 배관들이 있어서 우수 배관을 커버하기 위해서 이제 기역자 코너를 만들어 드리긴 했는데, 상부 같은 경우에도 슬리브에서 배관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 같은 경우 코킹 마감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하셔야지 사시면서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이 현장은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같이 보완해서 작업을 했던 현장이고요. 물론 이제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확장을 했기 때문에 이중창이 들어가 있고요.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보통 외부에는 로이 유리, 그러니까 열 차단시켜주는 로이 유리를 넣으시는 게 맞고, 그 다음에 내부에는 일반 유리를 넣으시는 게 맞습니다. 보통 이제 그렇게 해서 이중창을 넣으시면은 열 효율 등급이 그래도 2등급에서 1등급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만 해도 일단은 난방을 하시고 겨울에 춥거나 그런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제 발코니 나가는 쪽은 보통은 이제 LG에서 LX에서 사용하고 있는 터닝 도어를 많이들 사용을 하시고요. 이런 터닝 도어가 이제 장점인 부분들이 일단은 문을 이제 개폐, 문을 열고 닫고 하는 타입들도 분명히 있긴 하겠지만, 지금 이제 제가 보이시다시피 문을 내렸을 때는 열리지만 문을 닫고 레바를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문이 꽉 밀착이 되면서 기밀성이 확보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바깥의 외기에서 실내로 들어오는 그 차가운 그 공기를 차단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특화되어 있는 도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확장하는 곳이나 그 주방 발코니 쪽 이런 쪽은 보통 이런 터닝 도어를 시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들 쓰는 타입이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9mm 문선 도어 타입으로 이제 많이들 이제 시공들을 하시는데, 터닝 도어 또한 이제 디테일을 풀어서 터닝 도어가 들어가고 터닝 도어 앞에 9mm 문선 도어를 디테일을 풀어서 제작을 함으로써 아무래도 일관성 있는 이제 전체적인 도어의 그 모양에 대한 일관성을 한층 더 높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발코니 한번 보실까요? 자, 발코니로 왔을 때 뭐 일단은 일반적으로 2bay에서 보는 일반적인 구조라고 보실 수는 있는데, 일단 여기가 좀 특이한 경우가 뭐냐면 지금 왼쪽에 보이는 요 부분이 이 지금 현재 이제 허리부터 올라가는 이제 반창 개념인데, 여기가 반창이 아니었고 전창 개념이었습니다. 전창. 전창에서 발코니에서 이쪽으로도 들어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안방에서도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안방의 구조가 사이즈가 크지 않다 보니까 이쪽 벽 쪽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쪽을 단열 작업을 해서 벽체를 만들고, 이중창을 이제 매립함으로써 일단은 매립해서 단열성과 디자인을 좀 한층 더 높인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통 안방의 전창인 타입은 보통 이런 타입으로 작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 안방이 조금 더 큰 경우에는 이쪽에다가 터닝 도어를 또 하나 설치를 해서 이쪽에서도 안방에서도 또 이쪽으로 넘어올 수 있는 그런 타입도 가능하긴 하거든요. 이런 타입들도 작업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그런 게 어떻게 하면 또 어떻게 하면 되는 건지, 만들었을 때 어떤 타입이 있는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면 댓글 같은 거 남겨주시면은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같은 경우는 한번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제 저희가 이제 창고장 도어를 만들어 드렸는데요. 창고장 같은 경우에도 팁이 있습니다. 어떤 게 팁이 있냐면, 우측에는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우측에는 벽이 있고 왼쪽에 창이 있는 경우의 타입은 장을 만든다 하더라도 이쪽에 우측, 이쪽 제가 완전히 이 우측편에 EP가 쓰고 샤시와 옆에 공간을 여유를 치를 둠으로써 저쪽 안쪽에 있는 핸들을 잡아서 문을 열 수 있게끔 보통 이렇게 공간을 띄우는 작업을 꼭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유사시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창문을 못 여는 그런 낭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은 벽이고 한쪽은 창인 경우는 이렇게 보통 한 10cm에서 12cm 정도 공간을 띄워서 제작하시는 게 맞다고 보시고요. 양쪽에 이제 벽 대 벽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타입이 아니고 그냥 양문 도어 타입으로 해서 시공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런 아파트 타입은 이렇게 시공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을 소개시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요 타입은 아무래도 24평형이다 보니까 안방이 좀 적은 사이즈인데요. 이 이제 적은 사이즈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쪽 우측벽 같은 경우가 기존의 전창이어 가지고 활용도가 많이 떨어졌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이와 같이 하단을 전창을 없애고 하부를 단열 작업을 하고 위에 이중창을 넣음으로써 안방을 좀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를 좀 높이는 데 많이 주력을 해봤습니다. 많이 덥네요. 실내가 지금 엄청나게 덥거든요. 단열이 잘 돼서 그런 건지 제가 영상을 처음 찍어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후끈후끈 달아오르는 그런 현장입니다. 일단 안방 같은 경우가 많이 덥기는 하네요, 확실히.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이쪽에서 보통 이제 이런 구조는 침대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헤드를 보통 이쪽에다 두시거든요. 헤드를 이쪽으로 두어서 저희가 누워서 우측을 봤을 때 TV를 볼 수 있게끔 소비자분이 그런 것들을 원하셔서 이제 이런 건 이제 없는 건 이제 새로 신설하시는 건데, 우측 타입으로 해서 누워서 우측에서 TV를 볼 수 있게끔 랜선 타입이 IPTV를 볼 수 있게끔 랜선 타입이나 콘센트 같은 거를 신설해 드린 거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측편에는요, 지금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이제 제작형 붙박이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에는 천정에 이제 surrounding 몰딩이라는 타입을 surrounding이 들어가 있어서 surrounding 몰딩이 들어가 있어서 좀 입면이 이제 도어와 surrounding 몰딩이 1대1 마감이 되는 타입으로 많이들 시공을 하셨는데, 요즘에는 도어가 크게 확장되는 확장성을 좀 많이 돋보이게끔 함으로써 위에를 surrounding 몰딩을 뒤로 매립을 하고 위에 살짝 공간을 띄워서 도어가 크고 모던한 느낌을 많이들 제작을 하시거든요. 저희도 이제 그 타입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의 붙박이장이 시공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이들 쓰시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 구조인데요. 주방은 일단은 2bay 구조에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너무 뻔한, 너무 그리고 어려운 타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걸 막 만들려고 너무 노력하실 필요까지는 없고, 일단은 구조를 가지고 최대한 활용해서 쓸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시는 게 맞고, 주방을 이제 이렇게 좀 답답한 구조를 제일 활용하기 편하고 활용하기 쉬운 방법 중에 하나가 기존에 이제 나오던 냉장고, 뚱뚱한 냉장고들을 활용하지 않고 요즘에는 이렇게 슬림 키친비 타입의 냉장고들이 보통 나오는데, 그런 냉장고들을 냉동과 냉장대 두 가지를 이제 구매를 하셔서 한쪽으로 매립을 해서 이제 제작을 하시게 되면은 주방의 동선이라든지 주방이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이 덱 같은 경우가 그런 스타일로 제작을 해드린 곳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일단은 삼성 제품에 이제 키친핏 스타일이 들어와 있는데요. 보통 이제 이 넓이 같은 경우도 이제 공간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들어감에 있어서 사이즈가 좀 안 맞아서 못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쪽에 있는 입구방 문이라든지 우측에 있는 세탁실 도어의 사이즈를 약간 넓은 걸 약간 조정해서 줄이면서까지라도 이 넓이를 이제 확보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이제 그런 이덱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시공이 된 경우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입구방에 들어가는 문을 약간 사이즈를 수정을 해서 동선 이 냉장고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한 타입이고요. 보통 가장 많이 쓰이는 타입입니다. 저희 쪽에서. 보통 저희가 많이 쓰는 자재인데요. 위에는 올라가 있는 상판은 LX 상판 작품이 올라가 있고, 이제 우리 도어 재질 같은 경우에는 E0 등급의 페트 자재입니다. 페트 자재를 요즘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색상도 다양하고 물에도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장 많이 쓰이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후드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딱히 보이지를 않는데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요 하부 쪽에 이렇게 매립형 후드를 넣음으로써 주방을 봤을 때 도어가 이게 후드가 보이지 않고 한 타입으로 다 보이면서 좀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한층 더 돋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저희 디자인 끌림 같은 경우는 이제 하부 쪽에도 이제 다른 업체들도 똑같지만은 상부장 하부에 보통 조명들을 많이들 넣어 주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은 후드 쪽에서 터치 스위치를 설치해 갖고 이렇게 터치를 함으로써 그 상부 벽장에 있는 하부 조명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하는 타입을 기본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측에 보면은 많이들 이제 요즘에 수전들이 이런 스타일을 많이들 쓰시는데, 이 제품은 이제 대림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대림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시는 제품이고, 이제 하부 쪽에 들어가 있는 요 이제 그 개수대, 요거 이제 싱크볼은 백조 제품으로 860 제품입니다. 860 제품으로 해서 밑에 이제 하부 쪽이 소음 차단이 될 수 있게끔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물소리가 많이 난다든지 물이 톡톡톡 튀는 소리가 많이 난다든지 이런다고 하면은 하부 쪽에 소음 방지가 돼 있는 제품을 구매하셔서 설치를 원하시면은 그런 부분도 많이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24평형 아파트는 욕실이 한 개가 있습니다. 이때 같은 경우는 일단 가성비 좋은 구성으로 해서 준비를 해달라고 하셔서 욕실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들어와서 보시면은 보통 이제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30에 60각짜리 타일로 제작을 해드렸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30에 30짜리 타일 작업을 해드리도록 했습니다. 네, 플랩장 같은 경우가 들어가 있고요. 플랩장이 들어가 있고, 지금 우측에는 여단위 타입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이제 이런 장들은 눈높이에 맞춰서 시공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런 타입의 지금 플랩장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딩 타입이었을 때 분절선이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쪽 세면기에서 세안을 하다가 이 얼굴이, 이 분절선에 얼굴이 보이다 보니까는 좀 안 좋게 보이죠. 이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이제 세면기 위쪽 부분을 넓은 타입의 거울로 넣음으로써 일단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셨다고 보시면 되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이런 제품들을 많이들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제 디자인은 양변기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쓰는 타입이긴 한데요. 이제 여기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들어갔고 좀 혼용되기는 했는데 세면기는 대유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가장 많이 쓰는 사각 타입과 원피스 타입의 양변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기본적으로 이쪽에 이제 통젠다이를 넣어드렸고요. 통젠다이 위에는 이렇게 이제 원하시는 지정되는 AX 제품의 인조 대리석을 올려서 위쪽에 이제 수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또 설명드릴 게 뭐가 있냐면은, 일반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지금 이게 유리 파티션을 만들어 드리는데, 일반적으로 유리 파티션이 하부에 고정 브라켓이 있고, 요쯤에서 보통 우리 한 2m 190 정도에서 끊어서 이쪽에서 이제 와이드봉을 설치를 해갖고 지지대를 설치해서 하는 타입이 일반적인데요. 이분 여기 소비자분은 너무 그게 싫다, 중간에 기둥이 있는 게 싫다, 봉이 지나는 게 싫다 라고 하셔서 조금 힘들게 작업은 했지만 파티션이 위에 천장까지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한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디자인 끌림에서 처음 촬영하는 현장이라 많이 서툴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해서 소비자분들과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다면 힘들고 어려워도 해보도록 해봐야겠죠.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